안녕하세요. 예지 곽예지입니다. 제가 오늘은 그릇 복제하기를 해볼 거예요. 일단 지금 제가 그릇이 완전 굉장히 더러워서 제가 잘 해낼지 잘 모르겠네요. 일단은 그릇을 복제하기 위해서는 너무 아프다. 일단 그릇이 필요한데 지금 이 그릇이 엄청 더럽잖아요. 그래서 잘 성공할지 모르겠고요. 이 그릇이 필요합니다. 이 그릇만이 아니라 딴 그릇도 상관없어요. 일단 그릇이 필요하고, 다음 종이, 이게 섞을 판이라고 보시면 되고, 섞을 거 이쑤시개, 자기가 하고 싶은 색상, 그릇의 색상, 저는 하얀색. 제가 그릇 복제한 거 보여드릴게요. 그 다음 레진과 경화제 이렇게 필요하고요. 제가 그릇 복제한 게 이게 그릇 복제한 게요, 엄청 작은 걸 복제해서 이게 잘 안 돼요. 이게 물풀로 복제한 거거든요. 이건 물풀로 복제한 건데 이게 비닐 같거든요. 굉장히 굉장히 비닐 같아요. 얘는 레진으로 한 거예요. 레진은 근데 안 믿겨지죠? 저는 이렇게 레진으로 했어요. 금방 아빠가 어디 친구 만나러 가신다고 나갔어요. 그래서 약간 소란스러웠던 거예요. 이렇게 두께는 요 정도 되고 약간 화면이 흐리죠? 이렇게 됐어요. 이제 시작할게요. 먼저 종이 판때기에다가 판에다가 레진과 경화제를 짜줍니다. 요 정도. 레진도 짤 거니까 경화제는 이 정도만. 제가 지금 어머 어머 어머, 경화제가 왜 이리 없죠? 반은 썼네요. 레진은 엄청 많이 남았고 경화제는 엄청 많이 쓰고, 레진만 이제부터 많이 써야 될 것 같아요. 왜냐하면 레진 엄청 많이 남았는데, 엄청은 아니고, 그러니까 그냥 제가 많이 썼어요. 많이 쓴 편인데 경화제보다 레진이 더 많이 남아있어요. 이 카메라가 어떨 땐 흐리다가 어떨 땐 좋았다가 이래. 그 다음 이 흰 색깔을, 흰색 물감을 저는 흰, 근데 제가 상당히 추천하는 색깔은 흰색이에요. 흰색이나 검은색이에요. 그릇을 복제하실 거면 진짜 똑같이 그릇을 복제하고 싶다는 분들이 있고, 아니면 그냥 자기만의 그냥 독특한 색으로 하려고 하시는 분들이 있잖아요. 저는 진짜 이거 흰색, 검은색보다 흰색을 추천할게요. 저는. 드디어 남았다. 자, 요렇게 담아주세요. 잠시만요, 이거. 일단 얘가 많이 필요할 것 같은데 저는 엄청 조금 한 것 같아요. 얘를 자, 요렇게 하셨잖아요. 이렇게 굳으면 그릇이 안 되거든요. 그래서 옆으로 얘 면을 이렇게 퍼주셔야 돼요. 잠시만요. 이쪽에 흰색이 잘 안 섞여 있어요. 화질구리다. 자, 이렇게 돌려가면서 이렇게 꼼꼼히 발라주세요. 이렇게 이쪽도 발라주세요. 이쪽 옆면 굵기를 똑같이 하셔야지 되거든요. 이렇게 색깔 투명 정도가 다르잖아요. 어떻게 하냐면 색깔 투명 정도가 다르니까 너무 많이 표현하지는 말고 둘 다 똑같은 양으로 해서 이렇게 이렇게 해서 이제 굳으면 될 것 같아요. 후기는 저거 후기, 그릇 복제하기 후기 치시면 나올 거예요. 감사합니다.